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태인글로벌 대표 김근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고주파가 효과가 많이 나오고 체험 사례가 아주 많은데 인터넷에 뒤져보면 많이 안 나오잖아요. 왜 그럴까요? 발고주파는 이거 하시면은 엄청난 효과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 효과들을 제조사별로 다 가지고 있어요. 이거 공유 안 합니다. 이걸 공유하면은 체험시키고 다른 제품 사고 그러겠죠. 싼 제품 찾아다니겠죠. 제가 전편에서 싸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했는데 어쨌든 발고주파는 체험 사례가 아주 많습니다. 많을 정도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기적도 일어나고 여러 가지 효능 효과들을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걸 자기가 인터넷에 공개를 하고 이러신 분들은 거의 드물고요. 가끔 올라와 있는 것도 있습니다. 어떤 제품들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은 영상이 치료 효과에 대한 영상들이 올라와 있는데 그건 좀 위법 소지들이 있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공개하는 것은 많이 다들 자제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조사별로 제조를 그래도 1년 이상 하신 회사들은 엄청난 데이터들을 많이 가지고 있을 겁니다. 영상도 많이 가지고 있을 것이고 사진도 많이 가지고 있고, 저희 태인글로벌도 2011년부터 발고주파를 최초로 했기 때문에 지금 수만 명을 테스트해서 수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회사에 관계되고 저희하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공개를 해드리지만 저희가 인터넷에 공개는 하지 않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거는 자기 회사의 자기 제품에 대한 효능 효과에 대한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이걸 공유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해보시면 알 겁니다. 효과는 그냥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좋은 효과를 많이 냅니다. 감사합니다.